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게 가격일 것 같은데
가격 같은 경우는
잘 좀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아니, KG 모빌리티가 너무 이 모빌리티 쇼에서 눈길을 끌고 있어가지고 지나칠 수가 없었는데 마침 또 KG 모빌리티를 가장 우리 구독자분들께 잘 설명해 주실 분을 만나뵈가지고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짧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KG모빌리티 마케팅 전략팀장 노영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혹시 예전에 쌍용이었다가 KG 모빌리티라고 말하니까 좀 어색하지 않으세요?
새롭게 회사 이름도 바뀌었는데 저도 변해야죠, 뭐.
뭔가 되게 더 영해지신 느낌도 <laughs> 드는 것 같고요.
예,
저희가 지금 굉장히 멋진 차 앞에 나와 있잖아요.
예, 예,
사실 토레스인 줄 알고 처음에 왔다가 좀 깜짝 놀랐어요.
예.
요거는 토레스가 아니라 픽업이죠? 네.
예, 맞습니다. 예,
토레스의 인상을 가진 전기 픽업인데 이 차의 차명이 어떻게 될까요?
예, 예. 저 현재까지는 프로젝트 명만 있고요. 프로젝트 명은 O100입니다.
네. 오.
컨셉 카를 낼 때는 저희가 EVT라고 해가지고 냈는데 실제적으로 브랜드 네이밍은 출시 시점에 다시 한번 좀 검토를 합니다.
오. 아. 혹시 O는 왜 붙었을까요?
프로젝트 그냥 명이기 때문에 별도로 이제 그게 뭐 따로 의미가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고요.
아. 그렇군요. 요 전기 픽업 같은 경우는 사실 전기 픽업 트럭이 최초잖아요.
예, 맞습니다.
국산차로. 이거를 양산차로 낸다는 게 사실 좀 굉장히 색다르게 느껴지는데 어떤 내부적인 의사결정 과정이 있었을까요?
저희가 아무래도 국내 유일의 어떤 픽업 모델을 지금 출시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향후에 KG 모빌리티로 바뀌면서 저희가 미래 비전을 좀 제시해보자 하는 컨셉이 있었고요. 특히 이제 미래 비전 하면 요즘 핫한 뭐 전기차로 차를 내보내는 게 어떠냐라고 해서 토레스 변형 모델로 그렇게 좀 구성을 했습니다.
그쵸. 오. 그럼 요게 사이즈가 중형을 가지고 기반으로 한 픽업 트럭이기 때문에 아주 큰 픽업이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예, 맞습니다.
약간 타깃 고객이 어떤 사람들이 타면 딱 좋을까요?
저희가 컨셉은 전반적으로 그 라이트한 픽업으로 좀 만들었기 때문에 SUV로 레저 활동을 즐기는데 좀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못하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 그래서 SUV 그 수요층에서 고객들을 많이 끌어올 생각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컨셉을 잡았습니다.
지금 아쉽게도 저희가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멋진데 안에를 못 보잖아요.
예.
요거 한번 살짝 힌트 주실 수 없을까요? EVT의 실내.
그 EVT 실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생각하기로는 아직 구체화되지는 않았지만 직선형으로 좀 IP 판넬을 구성해서 전면 시인성이 되게 좋게 해야 되고요. 그리고 전면에는 그 파노라마형 클러스터를 좀 해서 미래지향적인 어떤 모습을 띌 수 있도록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그럼 토레스 EVX와도 얼추 좀 공통점이 많이 보일까요?
예, 맞습니다. 거기다 플러스해서 픽업 트럭으로서의 어떤 사양들이 좀 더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요 차량도 혹시 토레스 EVX와 비슷한 주행거리를 가지게 될까요?
예, 그럴 겁니다.
네.
저희도 그 정도 수준 생각하고요. 물론 이제 바람 저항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약간 좀 더 마이너스 돼 있는 요인이 있지만 최소한 비슷한 수준의 어떤 주행 가능 거리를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쵸. 아무래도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게 가격일 것 같은데 사실 토레스 EVX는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으로 나올 걸로 예상이 돼서 굉장히 반향이 느껴지는데 요 차는 예상되는 어떤 가격의 범위가 있을까요?
가격 같은 경우는 현재 뭐 그 출시 시점에 다시 한번 저희가 세팅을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현재 그 토레스 EVX의 가성비가 분명히 녹아 들어가게 그렇게 가격 책정을 할 예정입니다.
네. <gasps> 잘 좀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네. <laughs> 하나 궁금한 게 완전 우리가 쌍용이 아니라 이제 KG모빌리티가 되면서 새로운 엠블럼이 들어가지 않을까 기대를 했는데 쌍용의 기존 수출용 엠블럼을 그대로 쓰게 되었어요.
예.
이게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저희가 현재 뭐 엠블렘 부분에 대한 거는 저희가 뭐 해외에도 많이 알려졌고 윙 로고를 지금 쓰고 있는데요. 어떤 KG모빌리티의 비상하는 느낌 그런 거를 좀 느끼기 위해서 지금 현재는 윙 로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혹시 향후에 이게 변경될 가능성도 있나요?
그거는 지금 아직까지 구체화돼서 고려되진 않는데요. 뭐 그럴 가능성도 뭐 전혀 배제하지 못하는데 기본적으로는 현재 뭐 윙 로고 쪽으로 저희가 결정을 해서 진행하고
비상하는 KG모빌리티의 새로운 도약을 나타내는 그런 부분이겠군요.
있습니다. 예.
그럼 실제로 KG모빌리티가 되면서 근무하시는 환경은 좀 어떠세요?
직원들이 전체적으로 좀 새로운 기업에 그룹사에 편입되면서 좀 더 다 같이 한번 해보자, 요번에 제대로 된 차를 만들어서 소비자한테 다시 한번 사랑을 좀 많이 받자. 되게 좀 고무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다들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너무 멋진 차를 이렇게 많이 보여주셔가지고 너무 놀랐는데 너무 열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앞으로도 정말 KG모빌리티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마치 생긴 거는 토레스 EVX처럼 생겼지만 옆으로 돌면 돌수록 갑자기 반전이 드러나는 전기 픽업트럭 O100, 프로젝트명 O100 모델도 이렇게 한번 관계자분과 얘기를 나눠보면서 어떻게 나올지 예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주행거리도 토레스 EVX만큼 나올 것 같고 심지어는 토레스 EVX만큼 가성비 전략도 유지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이 차량의 가격도 상당히 매력적일 것으로 느껴져서 많은 분들이 아마 벌써부터 기대하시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저도 이런 차 하나 가지고 있다가 막 차박 나가거나 아니면 캠핑 나가거나 이럴 때 쓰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막 들거든요. 색깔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이 차에 정말 실물 차량이 언제 나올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제가 지금 KG모빌리티 부스에서 다양한 KG모빌리티의 컨셉트 카드도 지금 보여드리는데 향후 2025년까지 순차적으로 이 여기 있는 모델들이 다 양산차로 나올 예정입니다. 아마도 가장 첫 주자는 토레스 EVX지만 그 다음 주자는 토레스 EVX처럼 생긴 바로 이 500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가까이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실물이 나왔을 때 차봤서영 절대 놓치지 않고 바로바로 전달해 드릴 걸 약속드리면서 저는 또 빠르게 다음 부스로 향해 보겠습니다. 가시죠.